숙면 경추베개 목부터 경추까지 편안하게 해주는 리브맘 프리미엄 쓰리디 메모리폼 견인베개 플러스 커버 세트는 현대인의 목 건강을 책임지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고밀도 메모리폼이 제공하는 압력 분산 효과로 편안한 수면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육십 엑스 삼십이 센티미터의 알맞은 사이즈와 함께 우아한 그레이 계열의 단색 디자인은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귀눌림 방지홀과 C자 형태 유지 기능은 수면 중 안정감을 극대화합니다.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 세탁이 용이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 베개는 단순한 수면 도구가 아니라 건강하고 활기찬 일상을 위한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숙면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잠솔솔 경추베개 메모리폼 기능성 메쉬블루는 이제 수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 제품은 블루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고밀도 메모리폼이 목과 머리를 완벽하게 지지해줘 편안한 잠을 선사합니다. 오십이 엑스 삼십, 엑스 십, 엑스 팔십구 센티미터의 최적화된 사이즈로 남녀 모두에게 적합하며 통기성이 뛰어난 메쉬 소재 덕분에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활 방수 속커버는 위생적인 사용을 보장하여 땀과 진드기로부터 보호해줍니다. 경추베개는 목 건강을 위한 필수 아이템으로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날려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숙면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BTS 정국이 선택한 경추베개 그레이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백 퍼센트 순면으로 제작된 겉커버와 중간 커버는 뛰어난 통기성을 자랑하며 충전재로 사용된 메밀과 편백은 자연의 힘으로 목을 부드럽게 지지해줍니다. 사이즈는 소형과 대형으로 준비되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베개는 높이 조절이 가능해 본인의 목 높이에 맞게 최적화할 수 있어 사용자 맞춤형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조되어 품질 또한 보장되며 세탁 시 겉커버를 분리하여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목 디스크나 거북목 증후군을 가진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편안한 잠자리를 원하신다면 BTS 정국과 함께 이 베개를 경험해보세요.